이곳이 바로 K방산의 심장부 사천입니다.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KF-21이 태어난 곳이죠.
사라 에반스 기자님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안내를 맡은 KAI의 김현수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AI가 보라매에 대해 큰 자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보안구역입니다. 못된 개인 전자기기는 반납하셔야 합니다.
이제 KF-21 보라매를 직접 만나보실 시간입니다.
심장이 뛰네요, 김 반장님. 세상에 사진으로 보던 것과는 완전히 다르네요. 저것이 바로 동남아시아의 하늘을 바꿀 무기다.
이것은 단순한 갑철이 아닙니다. 수천 시간의 비행을 견디도록 설계된 특수 합금이죠.
모든 부품이 한국에서 제작됩니까?
야. 조종석은 이 전투기 뇌입니다. 그리고 KAI는 이 뇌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합니다.
강력한 GE F414 엔진 2개가 보라매에게 엄청난 추력을 제공합니다.
마하 1.8 이상이죠. 이 전투기가 중요한 이유는 단지 성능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 전투기를 구매하기로 한 고객 때문이죠. 바로 필리핀입니다.
이제 이 괴물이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보러 가시죠. R&D 센터입니다.
설계실, 여기가 진짜 비밀이 숨어있는 곳이겠군요.
This is the digital womb.
The KF-21 is born here from millions of lines of code before it becomes metal.
보시다시피 연료 라인과 전자 시스템이 1mm의 오차도 없이 배치됩니다. 가상현실에서 수천 번 조립해봤죠?
이것이 생산 속도를 높이는 비결이군요.
여기는 항전연구실입니다. 전투기의 신계죠.
저 조종석은
실제로 하늘을 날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보라매의 눈입니다.
한화 시스템이 개발한 ASR 레이더죠. 수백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합니다.
추적합니다. 그렇습니다. 수많은 밤이 새웠중 이제 우리는 우리만의 눈을 갖게 되었습니다. 스텐 성능은 형상에서 나옵니다.
공기 저항과 레이더 반사를 최소화하는
완벽한 차를 찾는 거죠. 더 가볍고 더 강하게, 그리고 레이더파를 흡수해야 합니다.
이것이 차세대 전투기의 피부입니다. 이 소재도
국산화에 성공했습니까?
시뮬레이션 11452번. 방금 임계점을 돌파했습니다. 구조적 무결성 99.9%.
이들은 실패를 허용하지 않는다.
모든 신호는 여기서 흡수됩니다. 레이더 반사 단면을 최소화하는 핵심 기술이죠.
이것이 바로 보라매가 스텔스 기능을 갖추었다고 말하는 이유군요. 설계는 완벽합니다. 이제 이 설계를 현실로 만드는 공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조립 라인으로 가시죠. 무기 공장입니다.
부활주입니다. 이곳이 보라매의 탄생지 KAI의
최종 조립 라인입니다. 이건 단순한 공장이 아니라 국가적 야망의
로봇이 뼈대를 만들면 신경은 사람이 연관합니다. 수백 킬로미터의 전선이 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기계와 인간의 완벽한 협업이다.
이것이 가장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동체 겸합이죠. 두 개의 거대한 조각이 하나의 비행기로 합쳐집니다.
전투기의 심장이 이식되는 순간입니다.
저 심장 하나가 작은 도시 전체를 밝힐 수 있는 에너지라 뾰서낸다.
KF-를 있는 KF-21은 다목적 전투기입니다.
유럽제 미티어 미사일부터 국산 곰돼지 미사일까지 다양한 무장을
모든 기체는 수천 번의 품질 검사를 거칩니다. 레이더에 보이지 않으려면
표면은 거울보다 더 매끄러워야 합니다. 방금 또 한 대의 보라매가 태어났습니다. 설계도에서 활주로까지 이 모주 고정이 불과 몇 년만.
저 도료는 단순한 페인트가 아닙니다. 레이더파를 흡수하는 특수 스텔스 도료입니다.
모든 것이 기능적이군요. 아름다움조차도. 공장은 기계를 만듭니다. 하지만 이 기계를 무기로 만드는 것은 조종사입니다. 다음은 시뮬레이터입니다. 이 괴물을 내가 직접 조종해볼 시간이다.
여기는 조종사 훈련센터입니다.
저 시뮬레이터는 실제 비행과 99% 동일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저도
타볼 수 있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기자님?
지순가 꺽 조여올 겁니다. 실제와 똑같습니다.
최선을 다해보죠. 모든 시스템이 초록불입니다. 스로튼을 앞으로 미십시오.
버튼이 너무 많다. 하지만 화면에 마든 정보가 마실 수 없을 만큼 직관적이다.
와, 이륙합니다. 속도 거감이 엄청납니다.
기어 올리시고 5,000피트까지 상승합니다.
조종간이 매우 민감합니다. 생각하는 대로 움직일 겁니다. Fly-by-wire 시스템이죠. 내가 날고 있어요. 정말 쉬네요. 이제
헬멧을 보십시오. 적기를 쳐다보는 것만으로 조준이 끝납니다. 이건 사기 아닐까? 너무 강력한데요.
전기 6시 방향 하드 뱅크!
G수트가 도와줄 겁니다.
압력이 숨을 쉴 수가 없어요.
명중! 명중했습니다. 축하합니다, 기자님!
적기를 격추했습니다. 이것이 KF-21의 전투 능력입니다. 진정하세요. 속도 줄이고 기수 살짝 드세요. 좋습니다.
죽는 것보다 착륙하는 게 더 어렵다. 이건 게임이 아니네요. 실제 전장의 압박감이 그대로 느껴집니다.
조종사들은 이 시뮬레이터에서 수백 시간을 보냅니다.
실전은 연습처럼.
연습은 실전.
시뮬레이터는 잊으십시오. 여긴 실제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공군기지. 저격들이 진짜 보라매입니다. 소음만으로도 그 힘이 느껴진다.
오늘 비행은 저고도 침투 및 무장 발사 테스트입니다. 보라매의 한계를 시험할 겁니다.
F-16과 비교하면 어땠습니까?
FG6 자전강이라면 이건 스포츠카입니다. 비교 대상이 아니죠.
자전각과 스포츠카. 필리핀 공군이 느낄 차이도 그럴 것이다. 저것이 바로 힘이다. 토트. 목표 확인. 미사일 발사 3초 전. 2, 1, 발사.
명중, 목표 파괴 확인. 이것은 훈련이 아닙니다. 실제 무장 발사 테스트. K방사는 실전에서 그 성령을 증명합니다.
임무 완수, 기체는 완벽했습니다. 필리핀 조종사들이 이 녀석을 아주 좋아할 겁니다.
그들이 이 기체를 완전히 익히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필승입니다. 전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는 유지보수입니다.
보라매는 정비가 쉽고 빠른 가동률이죠?
가동률이다.
이 전투기는 마크가 없군요, 혹시.
이것이 바로 수출형 블록완 기체입니다.
네.
첫 고객을 기다리고 있죠.
모든 것을 확인했습니다. 설계, 생산, 그리고 비행까지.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왜? 박사님, K방사의 성공, 그 비결은 비율 34 어떻습니까?
빠른 속도, 합리적인 가격, 그리고 신뢰입니다.
필리함이 KF-25를 구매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것은 필리핀에게 게임 체인저입니다. FA50은 흉한 겸비기였죠.
이 업지력은 중국을 겨냥한 것입니까?
필리핀은 남중국해에서 주권을 지켜야 합니다. KF-21은 그들에게 힘의 균형을 맞출 수 있는 최소한의 카드를 제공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이 분쟁에서 미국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입니까?
배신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완하는 것이죠.
네.
한국은 미국의 동맹이지만 동시에
네.
미국은 F-35라는 최강의 창을 팝니다. 하지만 비싸고 까다롭죠. 한국은 KF-21이라는 가장 날카로운 방패이자 창을 더 나은 조건으로 팝니다.
설계실의 엔지니어부터 조립 라인의 로봇, 그리고 테스트 파일럿까지 이 모든 것이 보라마라는 하나의 목표를 위해 움직입니다. 그는 이제 그들의 목표는 필리핀의 하늘을 지키는 것입니다. 필리핀의 KF-21 구매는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시아의 지정학적 지도를 다시 그리는 거대한 K방사는 더 이상 뒤오르는 힘이 아닙니다. 이미 도착했습니다. 사천에서 사라 에반스였습니다.